최근 배구여제 김연경 선수가 중국 상하이로 거취를 확정하며 흥국생명의 쌍자매 복귀 여부에 대한 찬반 논란이 생겼고, 그로 인해 배구 팬들과 누리꾼들 사이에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브이엔엘 경기 결과로 인해 더욱 논란이 커진 쌍자매 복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한민국 여자배구 국가대표팀이 브이엔엘에서 도쿄올림픽 개최국인 세계 랭킹 오 위 일본을 상대로 분전했으나 셧아웃 완패를 당했습니다. 대한민국 여자배구 대표팀은 첫 주 경기에서 일 승 이 패를 기록하였는데, 이에 대해 일부 누리꾼은 흥국생명에서 팀 내 갈등으로 시작되어 의도치 않은 논란으로 징계 중인 쌍자매가 빠졌기 때문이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두 자매가 실력으로는 탄탄하다는 것을 배구를 좋아하는 팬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평생 다른 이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선수들을 실력이 뛰어나서 또는 우리 팀이 지고 있어서라는 이유로 면죄부를 주며 다시 받아들이는 게 맞을까요? 단순한 실수에 그치는 실수를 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간과하고 아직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 이제는 받아들이자라고 한다면 그건 피해를 입은 당사자를 또다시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결과만 초래할 뿐이라는 생각입니다. 배구여제 김연경은 논란이 생긴 이후부터 시즌 내내 거취에 대한 많은 추측이 있었고, 시즌이 끝나고 브이엔엘을 준비하는 동안에도 쌍자매의 복귀설과 맞물려 국내에 잔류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김연경이 중국 상하이로 이적이 확정되며 브이엔엘 경기 결과와 김연경의 해외로 이적 소식이 알려졌고, 이에 논란으로 흥국생명 자체 징계인 무기한 출전 정지 처분을 받고 있는 쌍자매의 복귀설에 대해서 더욱 논란이 커진 것인데요. 흥국생명 측에서는 시즌 중 쌍자매와 팀 내 불화를 겪었던 김연경이 해외로 이적이 확정되며 팀의 주포가 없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로 인해 흥국생명 측의 다음 시즌 해결사로 활용할 수 있는 쌍자매의 복귀가 유력해진 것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주포 김연경이 해외로 이적하고 쌍자매는 징계 중이기 때문에 흥국생명은 김해란 영입 외에 이렇다 할 선수를 영입하지 않은 상태로 지난해와 다르게 전력이 매우 떨어진 것이 사실이고, 팀 내 연봉 탑쓰리였던 김연경과 쌍자매로 인해 샐러리캡에 여유가 생긴 것인데요. 쌍자매를 복귀시키면 전력 상승에 도움이 될 것으로 여기고 있을 흥국생명은 논란이 있을 것을 알았을 것임에 분명한 보호선수에 포함시키면서까지 쌍자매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호선수에 쌍자매를 포함시켰다는 것만 봐서도 사실상 흥국생명은 두 선수를 내주지 않겠다는 확실한 의지를 표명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하지만 흥국생명 측은 쌍자매 복귀에 대해 여러 가지 논란이 되자 쌍자매의 복귀는 없을 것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흥국생명의 김여일 단장이 구단 내부적으로 해결할 문제다. 유월 말까지 결정할 사안이다라고 밝히며 다음 시즌 쌍자매가 복귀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 명확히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음 시즌 선수 등록 마감일은 유월 삼십일이고 선수 등록이 마감되고 나면 쌍자매 복귀 여부에 대해서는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쌍자매 중 한 명과 김연경을 같이 뛰게 하려고 한 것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되었었고, 현재 김연경 해외 이적 소식에 전력 손실을 핑계로 쌍자매를 복귀시키지는 않을지 걱정이 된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다영은 타인에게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르고 상처를 줬음에도 본인이 이전에 저지른 일에 대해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적반하장식의 팀 내 불화를 언급하였고, 그로 인해 본인들 스스로 논란을 자초한 것이 되었는데요. 이후 이다영뿐만 아니라 언니인 이재영 또한 더욱 논란이 되며 결국 흥국생명 구단 측의 자체 징계인 무기한 출전 정지라는 어찌 보면 솜방망이 같은 징계만 받았을 뿐입니다. 흥국생명 구단이 논란은 뒤로 하고 오로지 성적만으로 선수 기용 여부를 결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배구여제 김연경으로 인해 끌어올린 여자 배구에 대한 큰 관심이 순식간에 가라앉을 듯합니다. 실력이라는 건 타고나서 잘하는 이가 있고 끊임없이 연습하고 노력해서 얻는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언론에 알려진 것처럼 다른 선수들도 쌍자매 위주의 훈련을 똑같이 받았다면 지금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중인 선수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스테파노 라바리니 감독이 이끄는 우리 대표팀은 첫 번째 경기인 세계 랭킹 일 위인 중국과의 경기에서 첫 번째 세트를 따내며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나머지 세트는 중국이 리드하며 일 대 삼으로 패했고, 이어진 태국전에서 베테랑인 김연경과 한송이에게 남은 경기를 위한 휴식을 취하게 하였는데요. 김연경과 한송이를 대신해 박정아, 표승주, 이소영이 삼각편대를 이루며 활약을 하였고, 세터 안혜진과 호흡을 맞춰가며 점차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이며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물론 이후 일본과의 경기에서 셧아웃 완패를 당했는데요. 일본은 김연경을 상대로 서브를 집중적으로 넣었고 대한민국의 공격 기회를 쉽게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레프트 이소영과 라이트 박정아 역시 일본을 상대로 고전했고 센터 양효진, 한송이와 세터 염혜선, 김다인과의 호흡도 매끄럽지 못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표팀 선수들이 점차 호흡을 맞춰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물론 국가 대 국가의 경기로서 호흡을 맞춰가는 연습 경기로 생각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쉬운 건 사실이고, 쌍자매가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브이엔엘에 참가하였다면 어쩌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문제를 일으킨 실력 좋은 선수보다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점차 실력이 늘어갈 선수를 기용하여 실력을 쌓아가는 기회를 주는 것이 맞다고 여긴다는 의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 징계 중인 선수들을 반드시 써야 한다고 하면 금메달의 가치나 의미는 그만큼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어쩌면 이번 논란은 당사자인 쌍자매만의 책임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일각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렸기 때문에 몰랐다, 아직 어린 선수들의 미래를 생각해서 이쯤 하자라는 가정을 한다면 그들을 바르게 지도를 해야 했던 부모와 팀 내 갈등을 외부 요인으로 치부해버린 박미희 감독이 함께 짊어지고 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쨌거나 당사자들이 징계를 받고 있는 중에도 피해를 준 것은 맞지만 사실이 아닌 부분도 있다고 하며 이 차 논란을 굳이 만들어내었고, 이 때문에 수그러들 줄 알았던 일들이 더욱 더 논란이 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차 논란 당시 쌍자매의 인터뷰 내용을 보고 종영된 드라마에서 나온 배우의 그건 오엑스의 문제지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극중 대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쌍자매는 이 차 논란으로 일을 키운 것을 보면 그들은 크고 작음을 따지는 듯 하는 행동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고 피해를 당한 이에게는 오엑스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평생의 기억이 고통일 수밖에 없는 일을 생각한다면 어리고 실력 좋다는 이유로 쌍자매를 복귀시키는 일이 없어야 하는 게 아닐까요? 이상 어떤 쇼보다 더 쇼 같은 이슈잇쑈 방송 마치겠습니다.